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이일 아침입니다. 어, 경기도 안산시에 있는 그 지하철 사 호선이 지나가는 그런 초지역에 나와 있습니다. 초지역에는 그 계단이 상당히 좀 많다고 해서 한번 좀 와봤고요. 어, 그 계단 올라가는 도전을 좀 하게 될 텐데, 옆에 이렇게 보니까 엘리베이터, 어, 타는 곳이 이렇게 있는데 약간 좀 유혹을, 유혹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좀 그 유혹을 뿌리치고 계단을 통해서 한번 좀 올라가 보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나가는 곳은 그 초지역 서해선 오 번 출구 이렇게 이고요. 어, 뭐 지금 보시면은 오 번 출구, 어, 초지 초등학교로 나가는 곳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 뭐, 어, 제 이렇게 앞에는 보면 뭐 에스컬레이터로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도 계시고, 어, 이렇게 그 계단을 통해서, 어, 올라가는 분들도 아마 계십니다. 저도 지금, 어, 이쪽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그런 유혹이 좀 막, 막 생깁니다. 그래서 그 유혹을 뿌리치고 아마 이렇게 그 계단을 통해서 한번 올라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보시다시피 지금 계단이, 어, 상당히 높은데요. 앞에 올라가신 분은 이제 거의 위로 다 올라가시는 것 같고요. 저도 일단 그 첫째 계단부터, 어, 시작을 해서 위쪽으로 한 계단 한 계단 이렇게 올라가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어, 계단 아래쪽에는 뭐 우측 통행이라고 이렇게 지금 표시가 이렇게 지금 되어 있네요. 한 계단 한 계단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계단이 뭐 한 이삼십 개 정도 같으면 좀 부담스럽지 않은데 얼핏 보기에도 뭐 한, 한 백 개 이상은 좀 되어 보입니다. 그래서, 어, 좀 실천을 좀 하고 있고요. 어, 계단을 이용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다리도 이렇게 튼튼해지면서 우리 몸의 건강이 한층 더, 어, 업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. 어, 지하철 어떤 곳에 가면은 아유, 벌써 이렇게 막 숨이 차네요. 어, 계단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칼로리가 이렇게 이제 몇 칼로리씩 이렇게 그 소모가 된다는, 어, 그런 문구도 좀 보이기도 하고요. 아, 점점 이게 올라가면서, 어, 숨이 지금 상당히 많이 좀, 어, 차고 있습니다. 지금 막 고지가 바로 저기 앞인데 다시 한번 좀 힘을 내서, 어, 계단을, 어, 이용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한 개, 두 개, 한 개, 두 개, 아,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마지막, 어, 마지막 고지가 이렇게 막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얼추 한, 한 이십여 계단 정도가 아마 좀, 어, 남아 있는 것 같고요. 어, 지금 이제 허벅지에서, 어, 지금 막 허벅지가 좀 막 땡겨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한, 한 열 개 정도 남았는데요. 마지막까지 이렇게 완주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드디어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.
에스컬레이터에서는 걸어서는 안 되며 정지된 상태에서 이동합니다.
안 왔으니까, 아, 계단을 통해서 올라왔는데 한결 지금 이제 건강이 업 된 것 같고요.
손잡이를 잡지 않은 황색선 안쪽에 서서 반드시 손잡이를 잡고 이용합니다.
어, 통해서 나와 보니까, 아, 이렇게 좀 뭐 잔디밭도 이렇게 좀 보이고요. 주변에 그 차량 이용하시는 분들, 또 자동차를 이용하시는 분들, 어, 또 자전거를 또 이용하시는 분들이 아마 좀 많을 것 같습니다.
노약자와 어린이는 보호자와 함께 손을 잡고 타도록 합니다.
자, 오늘은 그 지하철 계단 오르기, 예, 미션을 해보았습니다.
보호자와 보호자는 에스컬레이터 올라가지 마십시오.
감사합니다.